우리가 이제 뭐 돈도 물질적인 맞는 시대니까 돈도 부자여야 되지만은 마음의 부자도 돼야 되는 거고요.
음,
또 건강의 부자도 돼야지만 오래 살아야지 부자인 거죠. 뭐
그렇죠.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문도사 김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점상에서 수많은 손님들을 어떻게 보시면서 아, 조금 그래도 돈 좀 있다. 약간 부자라고 칭한다면 그런 분들의 좀 공통점이 좀 있을까요?
네. 일단 침묵하는 것이 가장 큰 무기인 것 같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말 표현을 너무 많이 하면은 어떠냐면은 꼼수를 알잖아요. 상대방에.
아,
에이, 저게 어떻게 나올 거고 뭐 제가 어떻게 할 거고 이런데 까도 까도 양파처럼 아무것도 속내를 모르는 사람은 제가 어떻게 반격을 하고 나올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도대체 모르니까 말 안 하는 것이 진짜 제일 큰 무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부자들의 공통점은 말을 많이 하거나 쓸데없는 일에 껴들거나 쓸데없는 일에 뭔가 이렇게 참견하거나 이러는 것을 거의 안 하더라 이거죠.
음, 음,
우리가 이제 그 제일 많이 잘 사는 사람 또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은 무엇을 많이 하냐면은 묵언을 많이 해요. 수행, 묵언 수행. 그래서 아침마다 자기를 위해서 앉아놓고 기도하고 묵언으로 행사하는 사람들이 오래 살고 번민이 많이 없어진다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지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제일 꼴보기 싫은 인간들 하나 또 있어요.
네,
정말 진짜 한 대 그냥 쥐어 패고 싶은 사람들, 스매싱 날려서 그냥 한번 그냥 확 죽여버리고 싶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 네,
상대방의 마음에 들어가지도 않았고 상대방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으면서 마치 자기가 뭐 그냥 상대방 속에 들어갔다 나온 것처럼 막 지어내는 말들이 있잖아요.
음, 음, 맞아.
예를 들어서 제가 뭐 하다 보면 전화를 못 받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러면 아, 선생님 바쁘시다 보다 하고 한동안 하다가 두 통 하면 안 되면은 조금 이따 제가 보고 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근데 할 때까지 30통씩.
어,
그리고 30통 하면서 안 받으면 거기다 뭐라냐면 네가 그렇게도 바빠 뭐 어쩌고 저쩌고 시작을 해서 뭐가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뭐 소설을 써요.
어,
이렇게 이제 말을 만들어내시는 분들은 그만큼 자기의 죄가 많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말을 아끼고 남의 그 말들을 지어서 좀 하지 말아주세요.
음,
부자들은 합당하지 않으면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눈으로 보지 않으면은 말을 하지 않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배운 것이 너무나 많은 게 뭐냐면은 귀하게 생각을 해요.
네,
귀하게. 그리고 이 매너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조금 배워야지 되는 것 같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부자들이 <laughs> 잘하는 거, 정말 운동을 잘하시더라고요.
음,
30분이 됐던 10분이 됐던 5분이 됐던 뭐 하더라도 꾸준히 아침마다 일어나면은 자기 운동 시간을 갖거나 저녁 시간에 운동 시간을 갖는 것들이 그래서 부자가 되지 않나 싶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돈도 물질적인 맞는 시대니까 돈도 부자여야 되지만은 마음의 부자도 돼야 되는 거고요.
음.
또 건강의 부자도 돼야지만 오래 살아야지 부자인 거죠. 뭐 돈만 많은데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고 맨날 아프고 이런 것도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고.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부자들이 다 우리 집에 오면은 만년필들을 꼭 갖고 다녀요. 보면.
만년필이요.
네네.
어.
그리고 메모장이 꼭 있더라고요.
음.
이런 거를 다 들고 다니면서 자기만의 펜을 꼭 이니셜을 써가지고 갖고 다니면서 거기다가 제가 말하면은 그 내용을 다 적고 그 다음에 메모하고 동그라미 치고 이러면서 하는 거를 보면서, 야, 저 사람들은 저렇게 착실하게 살고 자기 시간을 저렇게 알차게 꾸며서 사는데 어떻게 저게 잘 못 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저도 샀어요.
음.
그래서 이제 물론 스케줄 관리표 핸드폰에 뭐 다 하기는 하겠지만 여기다 하나씩 이렇게 다 적어가면서 하니까는 저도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그 습성들이 부자를 만드는데 아무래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그런 게 들으니까 이제는 부자가 되는 습성을 우리가 조금 가져야 돼요.
음.
그래서 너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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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지 말고 힐링 시간을 조금씩 가지면서 살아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가까운 절에 가셔서 묵언의 어떤 그런 수행의 기도도 조금씩 하고 또 나를 또 들여다보는 시간도 갖고, 그리고 또 이제 요새 제일 많이 하는 것들, 내가 요새 어린애들한테도 배울 거 많은데요.
음. 음.
꼭 김밥 싸지 않아도요.
음.
먹을 거를 좀 싸가지고 가가지고 이렇게 간단히 담소 나누면서 먹고 이렇게 얘기 나누고 이러는 거를 요새 애들이 잘하더라고요.
음.
아, 저런 애들도 저렇게 열심히 살라고 그러고 힐링하려고 그러는데 나이 먹은 우리가 너무 여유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특별히 제가 제일 많이 또 마음을 두고 있는 띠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올해는 이제 저희 68년생들 또 57살 성주운도 들었고, 또 72년생 또 13년 만에 대운 들었고, 또 우리 67년생들 양띠들 여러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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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 되는 습관들을 조금 많이 길러서 정말 진짜 부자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음. 음.
저는 글문도사였습니다.